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성경 이야기 네 번째, 구약은 어디까지일까? 생소하죠? 구약은 어디까지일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구약은 어디까지일까요? 여러분들이 이거 무슨 이야기야? 성경에 말라기까지 뭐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첫째, 성경은 구약을 여러 각도에서 말합니다. 구약은 말라기까지가 구약이라고 보는 겁니다. 구약 성경의 끝이 말라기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정말 말라기까지가 구약일까? 두 번째는 율법과 복음을 구약과 신약으로 나눕니다. 모든 사람들이 편하게 구약과 신약을 나누는 견해입니다. 율법과 복음, 구약과 신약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는 구약은 침례 요한까지가 구약입니다. 벌써 말라기를 넘어갔죠. 이건 제 얘기가 아니고 예수님이 직접 하신 겁니다. 모든 선지자와 및 율법에 예언한 것이 요한까지니. 마태복음 11장 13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침례 요한의 죽음으로 마지막 선지자가 이제 끝나는 겁니다. 크로스 되는 겁니다. 선지자는 이제 없는 겁니다. 그 선지자가 끝나는 시점이 구약입니다. 네 번째는 구약은 예수의 죽으심까지가 구약입니다. 율법이 다 이루어지는 시점이 구약의 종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의 피가 뿌려지고 예수의 입에서 다 이루었다 하시는 거기 그 말씀까지가 구약입니다. 다섯 번째, 구약은 창세기부터 예수의 죽음까지를 말하고 신약은 예수의 부활부터가 신약입니다. 복음이 예수의 부활부터 복음입니다. 그래서 복음의 시작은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부활부터라고 보는 겁니다.
마가복음 16장 14절에 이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 예수께서 저희에게 나타나사 저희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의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있다 없다가 이게 부활을 믿냐 안 믿냐에서 믿음이 있다 없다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출발은 부활을 믿는 믿음에서부터 출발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시작은 부활을 믿는 믿음에서 믿음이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시작하는 거기가 신약이고, 거기가 복음의 시작이고, 거기가 은혜의 구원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 성령이 오시기 전까지를 구약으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이 믿는 자의 영혼에 내주하시는 순간부터 신약이라고 보는 겁니다. 성령의 감동 감화와 성령의 내주 충만을 구약과 신약으로 나눈 겁니다. 성령의 밖에서 겉에서 감동 감화 주는 것은 구약이고, 성령이 믿는 자들 안에 내주하셔서 내주 충만한 이 순간서부터 신약으로 보는 겁니다. 여덟 번째는 구약은 지키는 법입니다. 지키는 겁니다. 지키는 거예요. 그런데 신약은 전하는 겁니다. 전하는 겁니다. 그 사이에 뭐가 있냐? 그 사이에 전도가 있고 증인이 있는 겁니다. Witness. 전도와 증인이 있는 거니까 전도와 증인을 이제 그 구약과 신약으로 나누는 것입니다. 전도는 예수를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아들로 전하는 것이고, 증인은 성령의 동역자로 예수의 부활을 전하는 것입니다. 이때부터 권능이 나타나기 시작한 겁니다. 보편적으로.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그랬습니다. 이게 고린도전서 3장 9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심으로 하나님이심이 증거되는 순간 하나님의 의가 드러났습니다. 하나님의 죄 없으심이 드러나는 순간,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죄 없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이 드러나는 순간 마귀의 불의가 드러나게 되었고, 마귀의 불의가 드러나는 순간 마귀는 이제 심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예수의 죽음은 율법을 다 이루셨고 이 세상의 죄를 다 짊어지셨고 죄뿐만이 아니라 사망과 저주와 질병도 다 짊어지신 역사적 사건입니다. 이제 인간은 예수의 죽음으로 영원히 살 수 있는 자가 된 겁니다. 하나님의 조건은 하나입니다. 영원히 살고 싶으냐? 영원한 생명을 얻고 싶으냐? 죄에서 구원을 얻고 싶으냐? 그러면 예수를 믿으라. 예수가 다 짊어지셨다는 겁니다. 예수가 다 담당하셨다는 겁니다. 예수가 다 이루셨다는 겁니다. 예수가 다 끝을 냈다는 것입니다. 믿으라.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믿으면 영생을 얻으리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예수의 부활로 마귀를 영원히 심판하셨습니다. 마귀는 예수가 재림하시면 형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마귀는 집행하시는 하나님의 날을 두렵고 떨리는 심정으로 기다리고 있는 존재입니다. 예수의 죽음은 인간의 죄를 진멸하셨고 예수의 부활은 죄의 아비인 마귀와 마귀의 일을 진멸하셨습니다. 예수의 구원은 율법을 다 지키신 후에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의 구원도 율법을 다 지켜야 이루어질 수 있는 겁니다. 특별은총은 인간이 율법을 다 지키고 난 후에 이루어지는 은총입니다. 구원은총이고 영생은총이고 천국에 들어가는 특별은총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께서 지키신 그 법을 우리 인간도 그대로 지켜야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인간은 무조건 뭘 지켜야 돼요? 율법을 지켜야 돼요. 이게 하나님의 법입니다. 그러나 인간은 율법을 지킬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율법을 지키면 지킬수록 죄만 드러나죠. 정죄만 받게 되죠. 멸망에 이르게 되죠. 그래서 죄의 값이 사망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회개하고 율법을 지키게 하신 겁니다. 예수님은 피 흘리시고 죽으시고 율법을 다 이루셨고, 우리 인간은 예수님처럼 죽는 게 아니라 우리는 회개하고 율법을 다 이루도록 지키도록 이렇게 하신 겁니다. 이제 내가 회개하고 예수를 믿고 또 예수를 믿고 죄사함 받은 것을 보증하시는 분은 성령입니다. 성령은 인간이 예수와 함께 죽고 다시 산자가 된 것을 인치십니다. 그러므로 진짜 회개한 자는 율법을 지킨 자이고, 율법을 지킨 자는 예수를 바로 믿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구약으로 돌아가지 마십시오. 구약은 그림자고 모형입니다. 예수에게로 오십시오. 예수에게로 왔으면 예수 안에 거하십시오. 구약과 신약의 비밀을 이렇게 성령으로 알고 믿고 함께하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성경을 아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를 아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차구영 목사입니다.